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사회 기말고사 시험 본 거 같이 오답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보면 1단원에 나왔던 문제예요. 1단원 내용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 때 좀 자주 핵심적으로 봤어야 할 게 바로 기본적인 권리, 인간이 마땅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 이걸 바로, 그렇죠, 인권이라고 하죠. 인권. 인권이 들어가 있는 거를 찾아보면 여기에 1번, 2번이 있네요. 그리고 이 인권이 헌법에 보장되어 있다. 그건 바로 무엇이었죠? 그렇죠. 기본권이죠. 기본권. 그래서 정답은 여러분들 1번을 찾을 수가 있었고, 2번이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했던 것 같아요. 2번 문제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법이나 보장되어 인간에게 여기 보면 자연적으로 부여되어 있대요. 자연적. 자연적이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그렇죠. 자연권이에요. 자연권. 3번, 4번 중에 하나고, 태어날 때부터 지닌 본래 권리. 태어날 때부터 하늘에서 태어나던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이게 천부인권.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 여러분들이 맞췄어야 해요. 그리고 가, 이제 이 기본권 중에서도 5가지가 있었죠. 기본권. 자유, 평등, 사회, 참정, 청구. 여기서 어디에 어떤 내용이 해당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였는데, 여기서 이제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뭐 교육받을 권리, 사회보장 권리. 약간 사회보장, 사회복지 쪽으로 생각하는 게 무슨 권이었죠? 그렇죠. 사회권. 정답은 그래서 4번이었고, 4번. 정치에 참여한다. 정치에 참여한다. 그렇죠. 참정권. 정답은 3번이었어요. 자, 그리고 5번 문제로 넘어가 보면, 이제 여기 들어가는 알맞은 것을 모두 고르는 거였는데, 이 문제는 어떤 문제였냐면, 그렇죠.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경우 총 3가지를 고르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공공복리, 질서유지, 국가안전보장. 이 세 가지, 나다라가 바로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경우 세 가지였죠. 자, 그리고 이 아래 보면 이제 국가기관 이걸 고르는 건데, 인권을 침해당했을 때 우리가 진정제기, 고충민원제기, 헌법소원 이걸로 어느 기관에 청구를 했는지 알 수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힌트가 되는 문장 단어를 보면 진정을 제기했대요. 진정. 진정이면 어디로 가야 되죠? 그렇죠. 국가인권위원회. 그래서 정답은 2번이에요. 2번. 자, 법으로 보장된 근로조건으로 옳은 것 고르는 거였는데, 자, 정당한 이유 없이 근로자를 해고할 수 없죠. 그리고 인간 최저임금 미만 이상으로 주어야 돼요. 그리고 정답은 3번. 30일 전에 알려주어야 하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휴식 시간을 제외하고 1일 3시간이 아니고 8시간이죠. 8시간. 그리고 8시간 근무하면 무조건 1시간 이상의 휴식 시간을 줘야 되고 4시간 이상 일하면 그렇죠. 30분의 휴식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나중에 사장님이 사용자가 될 수도 있지만 근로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로 권리는 여러분들이 삶에 꼭 도움이 될 거예요. 자, 8번 문제 볼게요. 8번. 국회의원들이 이제 국가기관, 국회의원들이 결정하는 이 국가기관, 국회의원들이 일하는 데가 어디였죠? 그렇죠. 국회. 그래서 이제 국회에 대한 내용을 고르는 거였는데 국가 재정 관할 기능을 수행하죠. 그리고 상임위원회, 국회의원 300명이 각각의 전문적인 분야로 나눠서 상임위원회 안에서 법을 만들고 탄핵소추, 탄핵을 결정하는 건 헌법재판소지만 탄핵소추, 탄핵을 해주세요라고 헌법재판소에 넘기는 게 바로 국회의 역할이었어요. 그럼 국민들이 직접 뽑죠. 국민들이 국회의원 뽑는 선거를 그렇죠. 총선이라고 하죠. 총선. 그럼 비례대표 국회의원은 53명, 47명이고 지역구가 253명이니까 이 지문은 반대로 됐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자, 다시 자리 멈출게요. 9번 문제를 보면 이제 근로자들이 노동권을 침해당했을 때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아보는 문제였는데 돈을 안 줬대요. 돈. 병중남 씨에게. 돈을 안 주면 어디로 가야 되죠? 그렇죠. 고용노동부. 부당해고로 당했네요. 그러면 노동위원회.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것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10번. 대통령 임기는 몇 년이에요? 그렇죠. 5년. 여러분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5년이고 종임, 중임 중에 중임이에요. 중임. 딱 인생에 딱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게 중임이었죠. 그래서 중임이 제한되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거는 정답 4번을 쉽게 풀 수 있었을 것이고, 11번 문제. 행정부 최고 심의기관, 여기까지만 읽어도 여러분들이 바로 어느 기관인지 알았어야 돼요. 그렇죠. 국무회의죠. 국무회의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행정부 소속인 대통령, 국무총리 2인자였죠. 그리고 각 부의 장관들. 그래서 가나라 하면 정답은 2번. 여러분들이 이제 12번 문제가 제일 어려웠을 건데 선생님 정답률을 방금 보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많이 맞춰주셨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여기 정답 국가원수로서의 권한도 있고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이 있고 구분을 했어야 되죠. 근데 국가원수로서의 권한은 그렇죠. 이거죠. 이거 중요 정책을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거 국가원수로서의 권한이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13번 문제. 이제 법원, 사법부로 넘어가 보면 이제 우리나라 법원은 가정법원, 지방법원, 행정부 이렇게 있고 그 위에 항소를 통해서 고등법원으로 가고 그리고 상고를 통해서 마지막 3심제인 무엇이죠? 그렇죠. 대법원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같이 한번 보면 13번 법원의 주요 선생님이 여러분들 어려울까봐 여기 그림도 넣어놨는데 13번 문제는 문제만 읽었어도 쉽게 풀 수 있었을 거예요. 특허법원은 특허 업무만 하는 거죠. 고등법원은 왜 틀렸을까요? 그렇죠. 2심 재판을 하는 거고 대법원은 최종 재판, 3심 재판을 하는 거죠. 소년소녀 보호 사건만을 재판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모든 사건을 때 마지막 판결은 대법원에서 나타나죠. 이게 바뀌었어요. 모든 사건 실형법인 재판은 대법원이고 지방법원은 1심 재판하는 거죠. 가정법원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잘못된 행정재물 소송작용은 행정법원이다. 이 소년 가사사건과 소년보호 사건이 바로 가정법원이에요. 자, 요즘 마스크 빌런들이 요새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제 막 싸우고 이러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일이 일어났다 하면 이제 처음 재판 받는 이 사례를 선생님이 만든 건데 권상봉 씨가 마스크를 쓰지 않아서 서망우 씨가 뭐라고 했더니 권상봉 씨가 서망우 씨를 때렸어요. 근데 여기 이제 1심 재판에서 오형 받았는데 너무 과하다. 항소라고 나와 있는 항소는 그렇죠. 1심에서 2심 올라가는 거죠. 2심 재판 받는 데는 그렇죠. 고등법원. 자, 헌법재판소의 역할, 이거는 가나다라마 전부 해당돼요. 그래서 정답은 5번이고, 국제사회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 의존성이 깊어지고 있죠. 세계화가 진행되면서. 그리고 국가 간 갈등을 조정해줄 중앙정부가 없기 때문에 힘의 논리가 적용이 돼요. 그리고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고, 또 이제 일정 제약을 주는 건 이제 국제법과 국제기구가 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고, 이 카스피해에 대한 설명은 여러분들이 이제 국제사회에서도 이제 갈등이 나타나는데 그 다양한 갈등의 사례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종교를 둘러싼 갈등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쪽이고, 소수민족 독립 문제는 교과서에 어디 나왔었죠? 그렇죠. 중국과 하나 어디였죠? 중국과 티베트 그거 사례가 나와 있었고 또 하나 나와 있었던 거 여러분 교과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각국이 서로 지하자원 차지하는 거예요. 여기 원유가 매장되어 있죠. 그래서 호수로 보느냐 바다로 보느냐에 따라서 각자 다르게 나타나는 거고, 유대인과 아랍인 간의 갈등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이거는 이제 뭐 다국적 기업 갈등 있는 건 국가 간이 아니고 이제 기업과 국가 대의 갈등 사례죠. 이건 문제 엄청 쉬웠어요. 세계 시민으로서의 지녀야 할 참여의식과 책임, 세계 시민으로서, 그러니까 세계 시민의식.
기후변화의 요인 중에 자연적 요인, 인간이 관여하지 않았고 사람 손, 이 자연 스스로 된 그걸 골라보면 화산 분화와 태양 활동 변화죠. 화석연료 사용 증가는 그렇죠. 인위적 요인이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고, 여러분 여기에 도시 이름만 맞추는 거였는데 92년에는 브라질 어디서 열렸죠? 리우 환경개발회의. 그래서 이제 최초로 기후변화 협약이 최초로 채택된 거고, 구체적인 이행 방안을 한 것은 교토의정서입니다. 교토의정서. 그리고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이제 기후변화에 대응 파리 협정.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어요. 자, 전자쓰레기가 이제 개도국과 선진국, 여러분들 헷갈렸을 텐데, 선진국은 그렇죠. 환경 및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수출을 하는 거고, 개도국은 왜 수입을 한다고 했죠? 그렇죠. 금속 자원을 채취할 수 있어서 경제적 이익을 얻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서로 이렇게 맞아요. 아다리가. 그래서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영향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22번은 미세먼지에 대한 설명이에요. 미세먼지는 이제 호흡기 질환. 오늘 여러분 시험 끝나고 가는 이날, 오늘 날씨 따뜻하죠? 바람도 안 불고 되게 안 좋은 데 있어서 미세먼지가 오늘 엄청 많대요. 근데 이 미세먼지에 대한 설명, 그거 보면 중국에서 날라오는 요인이었대요, 오늘은. 근데 중국발 요인도 있지만 국내 경유차 같은 국내 요인도 있고, 가시거리가 낮아져요. 잘 앞이 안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운행에 지장이 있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 자연적 요인에 의해서도 발생하기도 해요. 그 산업, 반도체 이 조그만한 거에 먼지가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불량률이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날씨와 관련된 거 이제 농도. 우리 되게 추웠죠? 그 학교 나올 때 월, 이번 주 월에서 수까지 생각해보면 미세먼지는 없었어요. 그 이유는 바람도 엄청 쌩쌩 불었고 비는 오지 않았지만 되게 추웠죠? 그 비가 내리는 날. 비가 내리면 미세먼지가 다 싹 다 씻겨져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기역, 니은 2번이고, 로컬 푸드를 이용해야 하는 이유로 적절하지 않은 것. 은 많은 화석연료를 사용하여 지구 온난화를 가속화시킬 수가 있어요. 로컬 푸드가 아니라 이제 다른 해외에서 오는 식품을 먹으면 그 이유는 그 식품들이 발이 달려서 걸어오는 게 아니죠. 그렇죠. 운송수단, 배나 비행기를 타고 오기 때문에 5번이 틀린 거예요. 그래서 1, 2, 3, 4번 로컬 푸드 이용해야 되는 이유. 근처에서 오기 때문에 안전하고 신선한 걸 먹을 수 있고, 또 농민들은 그 운송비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지역을 좀 맞는 친환경 농업도 발전시킬 수 있고, 또 안정된 소득을 보장받을 수 있고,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었고, 25번 문제는 상식이죠. 대통령 이름 I 문재인, 국무총리 이름은 어의 정세균, 그리고 국회의장 이름은 박병석. 이 문제는 거의 다 맞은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주 공부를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자, 26번 동해안, 동통, 통상기선이죠. 남해안은 섬이 많아서 가양 바깥섬을 이렇게 이어서 거기서 12해리 직선기선. 제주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섬이죠. 가장 유명한 섬 3개. 독도, 제주도, 울릉도. 여기는 통상기선이죠. 대마도는 너무 일본하고 거리가 가까워가지고 대한해협은 3해리다. 그래서 1번이고, 27번 배탈 경계수역. 연안국은 어업활동할 수 있죠. 천연자원 탐사 개발할 수 있어요. 연안국의 다른 국가 선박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고, 왜 뒤 틀리죠? 120해리가 아니라 200해리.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1번. 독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화산폭발, 화산섬 맞죠? 가양 동쪽에 있어요. 해가 제일 빨리 뜨죠. 그래서 정답은 2번, 1번이고, 이거 틀렸죠? 제주도나 울릉도보다 일찍 만들어졌죠? 강원도가 아니고 경상북도, 한류가 아니고 난류, 대륙성이 아니고 해양성 기후가 나타난다. 통일한국에 대한 내용은 다 맞아. 동질성 회복, 생활공간 확대, 지리적 이점, 반도국. 지금 우리나라 반도국이지만 북한이 막혀 있어서 섬 같은 상태인데 반도국의 이점을 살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분담 비용, 예를 들면 삶의 질이 복지에 투자되면 좋아질 수 있고. 근데 5번은 이게 바뀌었어요. 저렴한 노동력은 북한, 발달된 자본과 기술은 남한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게 5번. 약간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자, 30번 대화. 독도를 뺏어가려고 해요. 일본 자식들이. 독도에는 왜 뭘 뺏어가려고 할까요? 거기에 있는 자원. 메탄, 하이브리드, 하이퍼링크 아니죠? Hydrate. 그리고 러일 전쟁 직후에 지역땅이 우기지만 독도는 조선시대 때도 책에 적혀져 있어요. 무슨 책이죠? 세종실록 지리지. 정답은 5번. 지리적 표시제. 구리는 뭐 없죠. 이천, 쌀, 강화, 약수, 전주 없어요. 보성, 녹차. 정답은 5번. 여러분들이 아주 시험 공부를 열심히 했나 봐요. 그래서 사회 평균이 시험 본 과목 중에서도 제일 높게 나왔어요. 70점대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사회 시험은 이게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3학년 때는 이제 사회 과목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사회 성적 이렇게 높게 나온 것 같이 3학년 때도 공부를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수고 많으셨어요.